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드입니다. 오늘은 다이소템들로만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 마트에 모아놓은 통이고요. 네, 최근에 산 스티커들이랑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엄청 많죠? 여기는 원 스티커랑 이런 도형 견출지 있고 뒤에 알스들이 있습니다. 알스 소스들이 있습니다. 마트에 더 있음. 다이소 다꾸 요청이 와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직 이천이십오 년 다꾸 마무리를 못했어요. 여기 삼 일 남았고 여기 한 페이지가 남아서 원래는 일월 다꾸, 새해 다꾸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여기는 이천이십오 년을 정리하는 다꾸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가 다이소템만 쓴다고 했지만 사진 두 개를 미리 뽑아놨어가지고 요것만 써먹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오랜만에 다이소 하울 영상 올린 날이어가지고 기념하는 캡처를 하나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연어 구워 먹은 거? 이거 저번에 알리에서 산 키티 그 스테플러 그거거든요. 이걸 템을 최대한 다이소템 외에는 안 쓰려고 했는데 너무 쓸 게 없을 때 요거 치트키처럼 <laughs> 하나 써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귀여워가지고 이런 거 써먹고 싶거든요. 일단 올해만 볼게요. <laughs> 쓸 것 같긴 한데 너무 다이소 언니가 아닌 게 됐네. 연나수도 있고. 아 근데 다이소 스티커 중에서도 여기 있거든요. 다이소인 척, 다이소 키티인 척 해도 됩니다. <laughs> 그럼 요거 하나 붙일게요. <laughs> 요 밑에 거도 올려볼게요. 응, 그러고 보니 새해 하는 첫 다꾸입니다. 일월이 됐지만 십이월 다꾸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 예전, 예전보다 많이 안 밀렸잖아요. 예전에는 몇 달치씩 <laughs> 뒤에 다꾸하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무조건 꼬박꼬박 일주일에 한 번씩은 다꾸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많이 안 밀렸죠. 여기 붙이고 싶어요. 마지막이니까 그냥 두꺼워도 그냥 붙이겠습니다. 됐다. 떡매 하나 쓰면 좋을 텐데. 최근에 산 거 이걸 여기, 여기 붙이고 장본거, <laughs> 장본거 쓸게요. 한 해 마지막 장본거, 이십오 년 마지막 장. 여기 스티커 좀 붙일게요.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학교 안 간지 진짜 오래됐네. 큰 거를 자리 채우기 위해서. 여기에 키티가 있으니까 좀 그런가? 너무 큰 거 이거 붙이고 싶은데 붙일까요 그냥? 고민되네. 착 타고 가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를 많이 붙이는 거죠.
해티 스티커로 지금 하루 채웠고요. 다이소 겁니다. <laughs> 알스, 알스로 흰색은 잘 안 보일 것 같고 오랜만에 이거 써볼까요? 네모네모 업로드를 써볼게요. 업로드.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인데 요거, 요거 써볼까? 이제 새해를 기대하면서 건강한 게 최고야. 이, 이 새가 오목눈이라고 하더라고요. 새 정체를 몰라가지고 뱁새, 제빈, 제빈지 막 이러고 이러니까 댓글로 알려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이 소재가 마음에 들어요. 너무 쉽게 다이소템으로 끝났죠? <laughs> 양심이 좀 찔리지만 여기 일단 종무식 써볼게요. 그리고 색연필 색 중에서는 요 초록색을 제일 많이 쓴 것 같아요. 한 해 동안. 아, 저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 이전에 다꾸를 촬영 없이 했거든요. 근데 좀 마음에 들게 된 것 같아요. 꽉꽉 차서 그런지 괜찮지 않나요? 지금 요 옷을 입고 있어요. 최근에 산 니트. 크리스마스 요 이십오 일이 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티가 팍팍 나게 이렇게 꾸몄었어요. 촬영 없이 다꾸를 하면 좀 부담이 덜해서 그런가 잘 되는 느낌도 있고. 그럼 이제 여기 안에 채워보겠습니다. 밑에 일기 쓸게요. 아무 생각 없이 이십구 일 일기를 여기 <laughs> 써, 써가지고 삼십, 삼십 일 일기를 합쳐서 썼어요. 요렇게 이천이십오 년 다꾸는 끝났고, 그럼 이제 요 페이지에다가 연말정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수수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크다란 거 요게 넣을까? 아니면 요거? 요거도 괜찮을 것 같다. 아니면 그냥 요걸로 할까요? 이거는 십이도 있으니까. 이걸 그러면 심심하니까 오랜만에 원 스티커를 같이 써가지고 해볼게요.
이거 기억하시나요? 이거 예전에 한참 많이 썼던 건데. 스티커 여기다가 요 숫자들을 하나씩 올려볼게요. 올려서 올려서 여기다가 다시 붙여볼게요. 일단 대충 자리를 잡아볼게요. 뭔가 당구장 공 같네. 아, 그리고 그 이천이십오 년을 적어줄래요. 한번 이거 써볼까? 이천이십오 년 썼고, 그럼 이제 하나씩 월마다 써볼게요. 일월에는 제 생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단 케이크. 이월에는 캠핑을 갔는데 제가 캠핑을 좀 작년에 많이 갔거든요. 이월에도 가고 삼월에도 가고 유월에도 가고. 아, 이 돌멩이가 하나씩 나있네. 귀찮아서 돌을 좀 줄였습니다. 시월에 가고 유월에 이걸로 해야겠다. 캠핑 같지 않네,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 이걸 붙여서 좀 캠핑 느낌. 닭꼬치. 이러면 캠핑 같죠? 배낭도. <laughs> 캠핑 끝났고 이제 이걸로 삼월에 제가 그 면접도 보고 합격 발표가 이때 났으니까 삼월 합격 받고 사월에 입사를 했죠. 이건 십이월 거에 붙일래요. 딸기를 아마 십이월에 먹었던 것 같아요. 홍희 딸기라고 속이 빨간 딸기가 있거든요. 아, 그리고 두쫑쿠에 빠진 달이어서 이거 두쫑쿠 닮은 요거를 붙여야겠다. 저기 입사 행운.
오월에는 별 이슈가 없더라고요. 그냥 시장에 열심히 갔습니다. 꼬지 같은 거 먹었으니까. 아, 요즘 그 명랑에 떡볶이 같이 나온 거 그거 진짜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치즈 떡볶이. 그거 먹어보면 쓸라 그랬는데. 아, 시장 가고 유월에 캠핑 갔고, 그리고 그 사이에 새끼 고양이가 태어났었어가지고 고양이 스티커 없나? 고양이 스티커는 많을 텐데 어딘가. 그냥 요거 붙일까? 유월 야구 스티커 칠월 여기 붙여야겠다. 칠월 제가 파란 유니폼을 입고 갔어서 파란색으로. 야구 받고 팔월에는 헌혈을 했어요. 헌혈 스티커가 없어서 이거 해야겠다. 여기 곰이 주사 <laughs> 두 방 헌혈. 구월에는 제가 여름 휴가를 갔으니까 이거 써야겠다. 튜브 타고 놀았어요. 이때 제가 폰을 바꿨는데 핸드폰 스티커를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아니면 택배 온 스티커를 써볼까? 택배 온 게 있을 텐데 이 택배가 핸드폰이었던 걸로. 돈을 많이 썼으니까 영수증. <laughs> 그리고 요 데코 스티커로 생일, 생일을 좀 더 꾸밀게요. 생일 티내기. <laughs> 곧 또 제 생일이 온답니다. 이 스티커 사놓고 처음 써요. 여기 고양이도 있네 또. 고양이. 시월에 할로윈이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붙이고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십일월에 홍콩을 갔죠. 근데 나라 스티커 중에 홍콩 스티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팬더로.
너무 복잡복잡하네. 여행 가는 스티커. 어, 이건 없어졌다. 십일월에 딤섬을 좀 많이 먹긴 했죠. 그리고 더 두쫀쿠스러운 게 있어. 두쫀쿠. 굿바이 뭐 이런 거 없나? 굿바이는 그러면 알스로 써줄게요. 아까 썼던 요걸로 또 요 색이 나올 것 같아. 또 초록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엔드! 엔드만 써야겠다. 끝! 지금 스티커로만으로도 너무 꽉 차가지고 마테를 못 썼는데 마테를 어디에 붙이면 좋을까요? 작년에 산 것 같은데. 여기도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는 써볼까? 일단 그냥 행복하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잘 보낸 것 같아요. 그러면 좀 글씨 쓸 부분 좀 쓰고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아주 정신없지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다꾸를 진짜 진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새해 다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